있잖아요.
응.
내가 친형 갔다가 올렸거든, 인스타에다가.
어, 맞아, 봤어.
기사 뜬 거 봤어요?
어, 봤어, 봤어. 안녕하세요. 자, 한 분 들어오셨고. 자, 오, 육십팔 분.
오!
한 번에 백사십구 분!
갑자기? 어.
이백사십! 여러분.
누가 더 많이 들어오나 한번 얘기해 볼래요?
그래, 너 켜봐. 여러분, 경민이과 들어가지 마세요. <laughs>
나 잠깐만, 나 라이브 어떻게 키는지 몰라. 어, 라이브, 라이브 어떻게 하냐?
여기는 여섯 시 내 고향 그 스튜디오입니다.
라이브 어떻게 해?
어떻게 해? 저도 해본 적 없는데.
어, 곧 있으면 여섯 시에 저희가 나와요.
이걸? 눌러서.
저희 네 박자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야 돼요.
어, 망했다.
어, 많이 봐주세요. 여섯 시에. 생방송이고 경민이랑 그 나레이션 열심히 할 거예요. 여기 보면은 대본도 있고 많습니다. 스튜디오 여기 보여줘도 되나? 안 되겠지?
스튜디오 보여줘도 되죠?
이렇게 있어요. 따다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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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딴 딴.
이거 라이브 어떻게 들어가요? 그럴 얘기? 어디요? 이거 아닌데?
화질이 안 좋아요? 저 눈 더 심해지고 있어요.
핸드폰 다른 거야 그럼.
나 이거 올려서 그런가?
그냥 그런 거 같아. 툴 올려놔서 그런 거.
아, 그럼 라이브 못해요?
어? 그, 이거 올렸다고 라이브.
다래끼나요? 왜 너 아직도 못 키고 있어? 바보냐?
아니, 이거 올렸다고 라이브를 못한다고?
오빠 인생 열심히 사시네요.
어?
아, 열심히 살고 있어요.
아니네.
없네?
이거 뭐야 이거?
정말. 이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
내가 볼 때 이거 라이브 키기 전에 이거 방송 시작할 것 같은데? 어, 찾았다. 오케이. 여러분들, 저 라이브 킵니다. 하하하하하. 윤성이 형 삼백오십육 명, 예, 오십오 명, 한 명 줄었죠? 예.
육십일 명 됐어. 삼백육십일 명.
아.
여러분 들어와! 네 개 했어요. 들어와요! 병원 가는데 약만 먹으래요.
야, 아무도 안 들어오죠? 예. 아무도 안 들어오죠?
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
어, 이거 지금 되고 있는 건가? 어, 들어왔다.
그래, 한 번 들어왔어.
한 번 들어오셨다.
경민이 꿀기래.
어?
경민이 꿀기래.
꿀기가 뭐예요?
꿀처럼 귀엽다고.
아.
자,
자, 삼십팔 명이죠? 사십구 명이죠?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미리 연습해야겠어. 네 박자로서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
좀 조용히 좀 해주시겠어요? <laughs> 저 아직 백 명도 안 들어왔어요.
그래, 너 백 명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줄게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지금 여섯 시 내 고향 어, 리딩 오늘 나레이션 하러 왔습니다.
다래끼.
생방입니다. 생방. 오빠 거로 갈아탔어요. <laughs> 윤성, 윤, 윤성형한테 갔다 나한테 온 것 같은데?
여러분들 왜 그러세요, 여러분들? 열로 오셔야죠, 열로.
여기로 옮겼어요. <laughs> <laughs> 윤성이 형 삐짐.
오늘 여, 여름 꾸러기 패션.
아,
이거 네, 여기서 주셨어요.
아, 윤성이 오빠 거에서 오빠 거로 왔어요. <laughs> 와, 지금 다 나한테 온다.
여러분들 안 돼요.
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
여섯 시 내 고향. 지금 여기 케이비에스입니다.
윤성이 형 보고 싶은 말씀하세요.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어, 니께도 잘 나온다잉.
아, 형.
네.
삼성이잖아요.
저, 아, 그래. <laughs> 저는 이제 여기서 백만 넘기 힘들어.
나는 백 명이 안 넘냐? <laughs> 어, 백 명이다.
여, 여러분들,
연기 오빠 찾아주세요.
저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할까요?
연기 오빠요? 갑자기 연기 오빠? 연기 오빠 지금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, 저는.
다래끼가 안 없어져요. 여기는 KBS 여섯 시 내 고향 나레이션 하러 왔고요.
경민아, 우리 친구야, 친구야. 친구예요.
꼭 봐주세요. 여러분들 여섯 시에 저의 명품 나레이션을 봐주셔야 돼요.
윤성이 형 거보다 바로 뛰어왔어요. 아, 감사합니다.
그 즐거움을 안고 예산여행 출발해볼까요?
아, 화질 별로 안 좋은가요, 여러분들?
폰은 삼성이죠.
폰은 삼성이죠. 아, 역시, 역시.
삼성이지요.
뭘 좀 아시네요.
빨리 다래끼 째가지고 없애겠습니다.
렉 걸린대. 렉 걸리면 안 되는데.
미스터T 전부 안 나와요. 네. 여러분들 이만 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
저는 지금 어, 열심히, 열심히 리딩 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. 여섯 시 본방사수.